사랑의 하나님 아버지, 천이육 집회를 기대하며 기도하면서 나아가고 있습니다. 주님께서 모든 순간 가운데에 함께하여 주시고 또 은혜로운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친히 역사하여 주옵소서. 또 준비하는 모든 손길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그 손길을 통해서 잘 준비되게 하시고 또 준비된 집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아주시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. 또한 무엇보다 이미 우리 가운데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승리를 허락하여 주셨으니 온 진주의 성도들이 함께 모여 서부 경남의 성도들이 함께 모여 주님 앞에 예배드리고 찬양 올려드릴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승리를 만끽할 수 있는 은혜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옵소서. 또한 우리 가운데에 평안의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여 주셨으니 더욱더 하나됨을 지켜 나아갈 수 있는 은혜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옵소서. 이 진주 땅 가운데에 서부 경남 가운데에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에 허락하시는 부흥을 또한 경험하고 또 누릴 수 있는 은혜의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